봄이 됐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혹시 뭐 우이천이나 좀 밖에 나가셔서 오패산 터널, 오패산에 가보셔서 꽃 구경 좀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이제 봄이 되었고 이제 벚꽃, 뭐 개나리, 뭐 진달래 뭐 많이 폈습니다. 물론 요즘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좀 우울하기도 하고 또 어렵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에게 변함없이 찾아온 봄을 또 잘 누리시기를 바라고, 또 이번 주가 벚꽃 이제 절정이라고 하는데 꼭 가까이 우이천이라도 가셔서 꼭 우리 마음의 힐링을 좀 하는 그런 귀한 시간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설교의 제목은 지나가시다가입니다. 지나가시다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표현을 그대로 설교로, 설교의 제목으로 사용한 건데요. 우리는 모두 일상을 살아가면서 다 지나가는 삶을 삽니다. 어디론가 다 지나가기 마련입니다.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동이 불편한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는 늘 어딘가를 또 누군가를 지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매일 아침 출근을 하거나 또 학생들의 등교를 하는 것, 일상의 지나감이고요. 또 오늘도 많은 성도님들께서 여러 곳을 아마 지나가셨을 겁니다. 늘 지나가서, 지나가던 곳일 수도 있고 또는 특별한 어떤 일 때문에 새롭게 지나가게 된 곳도 있을 겁니다. 변함없는 건 움직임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는 곳에는 늘 지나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바로 이런 지나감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다른 제자들을 부르셨던 장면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베드로나 요한을 비롯한 다른 제자들을 부르실 때하고 비슷합니다. 그렇게 삶의 자리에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를 부르셨고 마태는 예수님의 그 응, 어, 부르심에 곧바로 예, 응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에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앞서 말씀드린 오늘 말씀의 제목인 바로 지나가시다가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들이 어디론가 일상을 살면서 지나가듯이 예수님께서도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이곳에서 저곳으로 지나가셨습니다. 다른 병행 본문으로 유추해보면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셨던 곳은 가버나움인 것을 알 수 있고요. 갈릴리 바닷가 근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동안 무수히 지나가셨던 지역입니다. 가버나움, 갈릴리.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신 곳은 특별히 특별히 마태가 세관으로 있던 그 장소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 예수님의 움직임에는 특이한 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중풍병자를 치유하신 후에 그곳을 떠나 마태가 있는 세관을 지나가시게 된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일상적인 이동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은 예수님께서 평소에도 자주 가시던 그런 동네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지나감은 단순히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의 이동에만 목적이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지나가시다가, 즉 예수님의 지나감의 목적은 예수님의 지나감의 목적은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세리 마태를 만나시기 위한 목적을 갖고 했던 특별한 지나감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예수님과 마태의 만남은 그냥 우연히 생겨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목적을 갖고 마태의 곁을 지나가셨던 겁니다. 성경에는 이와 비슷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실 때 어땠습니까? 삭개오가 뽕나무, 뭐 돌감람나무 위에 올라가셨는, 올라가 있고 예수님이 그 곁을 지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삭개오의 만남이 이루어졌는데 겉으로만 보면 삭개오가 예수님께서 이동하실 동선을 미리 파악해서 잘 예측해서 그 나무 위에 올라간 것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그 나무 옆을 지나가셨습니다. 또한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은 단순히 우연히 이루어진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특별히 수가성의 그 우물가를 그 시간에 지나가신 것은 다른 곳으로 가기 위해서 그냥 우연히 들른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기 위한 특별한 목적을 가진 지나가심이었다는 겁니다. 마태를 부르실 때뿐 아니라 다른 제자를 부르실 때도 그 지나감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지나가셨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생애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그 외에도 사마리아, 남유다, 예루살렘까지 많은 곳을 지나가셨습니다. 마을에서 마을로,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이 사람에서 또 다른 사람에게로 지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의 지나가심은 늘 누군가를 만나시기 위한 특별한 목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런 예수님의 지나감에 대한 반응이 늘 똑같지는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태를 비롯해서 앞서 말씀드린 삭개오나 뭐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 제자들, 이들은 예수님의 지나감을 통해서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고 또 그 지나감은 온전한 변화와 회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의 지나감이 이렇게 선한 의미로 다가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심지어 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나감을 경험할 때 오히려 예수님을 거부했고 예수님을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그랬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지나감은 그들에게도 복음이 될 수 있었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었지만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기득권, 욕심, 욕망, 교만은 그것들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들 곁으로 지나가시는 예수님은 그들에게 위협이었고 걱정거리일 뿐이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어쩌면 무의미할 수도 있는 예수님의 지나감에 자신들이 스스로 직접 적극적으로 뛰어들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으로 시각장애인 바리, 바디매오를 기억하실 겁니다. 바디매오는 자기가 구걸하고 있는 그 근처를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 크게 소리쳤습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지나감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던 것입니다. 바디매오뿐 아니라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에서 조용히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던 혈루증 여인도 있었고요. 또한 예수님께서 매정하게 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겠다고 예수님께 매달렸던 가나안 여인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다 예수님의 지나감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내어 던졌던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삶의 근처를 지나가시는 예수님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과 동등하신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세계 가운데, 인간의 세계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인간들의 삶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천 년 전에 그 예수님이 사시던 그 유대 땅에 살고 있었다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고요, 만지기도 하고 대화하고 함께 식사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영광스러운 일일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공생애 삼 년 동안, 공생애 삼 년 동안 그 영광스럽고 놀라운 경험을 제자들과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선물로서 해주셨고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지나감의 삶이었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지금을 사는 우리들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선물해 주셨던 그 지나감을 그대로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우리에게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 승천하신 그 모습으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지나감의 사역을 이천 년 전 그 당시 그 사람들뿐 아니라 지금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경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지나감은 더 이상 우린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지나감의 사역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으로 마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이 지나감의 사역을 그냥 끝내시지 않고 바로 성령님에게 맡겨주셨다는 겁니다. 이어달리기라는 선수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어달리기 선수들이 자신이 갖고 있던 바통을 다른 다음 선수에게 넘겨주듯이 이 지나감의 사역을 성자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에게로 넘겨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성령님께서는 여전히 그 지나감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사역의 현장, 우리의 예배와 기도의 자리, 심지어 아무도 없이 혼자 있는 그곳에서도 성령님께서는 그 지나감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성령님의 지나감의 사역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겐 놀라운 은혜이죠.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그렇게 개입하시고 섭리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지나감, 성령님의 지나감에 대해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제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이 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뭐냐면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성령님의 지나가심이 제 삶의 자리에 자주자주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성령님께서 제 삶에 자주자주 지나가신다는 건 그만큼 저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이고 저의 삶 가운데 성령님께서 개입하신다는 거니 얼마나 좋고 놀라운 일입니까? 그런데요, 제 마음 가운데 두 번째 마음이 또 들었습니다. 한 가지 마음이 뭐, 그 두 번째 마음이 무엇이었냐면 성령님께서 제 삶의 자리 가운데 지나가시는 건 좋은데 그냥 간섭하지 마시고 제 삶을 깊이 들여다보지 마시고 그냥 말 그대로 빨리 지나가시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제 삶에 정말 제대로 지나가시면, 제대로 개입하시면 저의 연약, 연약함들, 저의 죄된 모습들, 부끄러운 모습들이 그대로 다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제 삶에 가까이 오시는 순간 아무것도 아닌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정말 신랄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성령님이 제 삶에 너무 자주 깊이 다가오시는 것이 오히려 부담스럽고 여러 가지 어려운 마음도 동시에 들었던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무엇을 기대해야 합니까? 성령님께서 자주 우리의 삶의 자리에 지나가시기를 기대해야 합니까? 아니면 정말 자세히 보지 마시고 의미 없이 그냥 빨리 지나가시기를 바라야 합니까? 당연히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첫 번째 마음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주, 자꾸, 매일, 매순간 지나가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 사업장에, 우리의 직장에, 내가 발걸음을 딛는 모든 곳에, 그곳에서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내 삶에 개입하시기 위해서, 나와 동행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이 지나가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영적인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세리 마태의 모습입니다. 세리 마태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부르시자 그 부르심에 즉각 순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향해서 말씀하신 나를 따르라, 여기에 쓰인 헬라어 단어를 보면, 시제를 보면 현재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명령형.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권유나 무슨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명령이었고요. 또 그냥 명령을 나중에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조금도 지체함 없이 당장 이행해야 하는 그런 명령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이 말씀은 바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세리 마태의 삶의 자리에 지나가시던 예수님은 세리 마태의 삶에 개입하셨고 또한 즉각적인 반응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그 명령에 바로 순종하며 일어나 따랐다고 기록합니다. 무엇보다 일어나 따랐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한 번 일회성으로 따른 것이 아닙니다. 그날만 예수님을 따랐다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한번 따라가 보면 뭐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냥 따라온, 쭈뼛쭈뼛 따라가는 그런 종류의 따라감이 아니었습니다. 마태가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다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따랐던 전적인 따라감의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지는 따름이었고 삶의 주권을 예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따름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물을 버리고 쫓아갔던 그 모습과 같습니다. 즉 인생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어지는 소명으로의 부르심에 곧바로 응답한 그런 따름이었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우리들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마태처럼 그렇게 곧바로 일어나 따르는 전적인 따름을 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병행본문인 누가복음 오 장에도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마태라고 나오지 않고 이름이 레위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부르셨을 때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뭐 내용적으로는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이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차이는 말씀드린 대로 이름이 다릅니다. 마태복음에는 마태라고 되어 있고 누가복음에는 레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물론 그 당시에는 한 사람이 두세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뭐 성경에도 그런 분들 많이 기억나실 겁니다. 레위라는 이름은 예수님을 따르기 전의 이름이고 사명을 받기 전의 이름이고, 마태라는 이름이 아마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신 이후에 사도로 사역할 때의 이름이다라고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서 보시듯이 시몬이 옛날 이름이고 베드로가 나중에 이름이듯이 레위가 이전의 이름이라면 마태가 이제 예수님을 따른 이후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이름의 차이보다 더 큰 차이가 오늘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는데요. 어, 마태복음에서는 그 이름에서처럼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마태가 마태복음의 저자입니다. 근데 마태는 마태 스스로 자신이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았던 그 사건을 기록하면서 굉장히 간략하고 단순하게 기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오늘 말씀처럼 일어나 따르니라, 뭐 이 정도로만 기록합니다. 근데 반면에 제삼자가 기록한 누가복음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부르심에 마태가 어떻게 반응했냐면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자신의 이야기를 기록할 때 정말 최소한의 이야기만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누가는 마태복음에서보다 더 자세하게 이 사건을 기록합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잘한 일은 실제보다 더 부풀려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자서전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자서, 자서전들을 보면 자신의 잘못이나 치부에 대한 것은 되도록이면 좀 감추려고 하거나 좀 포장하려고 합니다. 또 자기가 잘한 것들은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잘한 것보다 더 이상으로 부각시키고 더 좀 이렇게 상징적으로 말하려고 하죠. 이게 뭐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지상정이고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는 자신이 목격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술, 기술함에 있어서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이 쓰여질 당시에 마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마태복음이 쓰여질 당시에 마태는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기술함에 있어서, 마태복음을 기술할 때 자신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를 기술함에 있어서 어떻습니까? 우리 같으면 한두 마디, 한두 마디라도 더 꾸며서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조금 더 멋있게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다고 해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은 없습니다. 거짓말을 쓰는 것도 아니고 사실 그대로를 조금 더 멋있게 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자신의 이야기를 그렇게 쓰지 않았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기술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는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보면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고 마태가 그에 대해 응답을 하자 예수님께서는 마태의 집을 방문하셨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그곳에 함께했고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 광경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에게 어떻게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느냐라고 크게 비판했습니다. 어, 비, 세, 바리새인들이 볼 때 세리와 죄인들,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 식사하는 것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율법으로 볼 때는 명백하게 율법을 어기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지나감에 대한 반응이 극명하게 달랐죠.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예수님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십이 절, 십삼 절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띄워주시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호세아 육 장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어떤 의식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너희들은 그것에 신경을 쓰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정말 이 시간에 필요하다고 여기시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 예수님을 소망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만나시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갈망하며 기다리는 사람을 찾아가셨, 가셨던 겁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 즉 죄인들, 세리들과 함께 교제하신 것은 율법이나 어떤 의식들, 그것들보다 예수님이 더 크신 분이심을 보여주신 사건이었고요. 더불어 옛 언약의 율법이 아니라 이제 새 언약을 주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이 극복될 것이라는 것을, 또 완성될 것이라는 것을 친히 보여주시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안타까운 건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시면 기독교 역사가 오래되고 또 그 사회에서 나름대로의 어떤 기득권을 갖게 되고 다수가 되면 늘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복음의 본질보다 어떤 의식이나 어떤 전통들이 더 중요하게 되는 현상을 보게 됩니다. 기독교가 로마 제국에서 인정을 받고 심지어 국교가 된 이후에도 그런 현상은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종교개혁이 성공하고 개신교의 여러 교파들이 유럽의 대세가 되었을 때도 역시 또 그런 모습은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우리라고 해서 그렇지 않으라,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해야 할 일은 물론 우리가 지켜야 할 여러 의식들, 전통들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리고 우리의 일상의 삶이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는지 늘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걸으시고 부활의 승리를 안겨주신 그 이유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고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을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계명을 지켜나가기 위해, 그 실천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매년 이맘때쯤 되면 사순절을 맞이하고 특별 새벽 기도회도 하죠. 또 여지없이 종려주일과 고난주간, 또 뭐 성금요일, 부활주일을 우리는 맞이하게 됩니다. 매년 우리들에게 이 기간이 있는 이유, 또 교회에 이런 몇 가지 절기가 있는 이유, 그 이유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더 깊이, 더 가까이, 더 자주 다가가시기 위한, 지나가시기 위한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남아있는 사순절, 고난주간, 부활절을 통해서 지금 내 삶에 지나가고 계신 성령님에 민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해 주시고 성령의 빛으로 우리를 조명해 주시기를, 그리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요청하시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마태가 자신을 부르시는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했듯이 우리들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제자의 삶으로 부르시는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우리들도 기꺼이 예라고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